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음료수냉장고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캐리어 음료수냉장고입니다. 미니 음료수냉장고로 카페나 자취방용으로 좋고 온도 조절 간단합니다. 작동 소음 약간 있습니다. 사 위는 포쿨 미니 쇼케이스 냉장고입니다. 홈카페나 작은 업소용으로 좋은 제품으로 용량 넉넉하고 디자인 깔끔합니다. 에이에스 아쉽습니다. 삼 위는 프레스코 업소용 음료수 냉장고입니다. 업소용 음료수 주류 냉장고로 쇼케이스형으로 내부 잘 보이고 에너지 소비효율 높으며 중고가 방어 잘 됩니다. 이 위는 알피쿨 차량용 냉장고입니다. 캠핑과 차량용으로 좋은 냉장고로 바퀴 있어서 이동 편하고 디자인 고급지며 외출 잦은 분들께 좋습니다. 일 위는 슈프레 음료수 냉장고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음료수 냉장고로 디자인 만족도 높고 칠 단계 온도 조절 가능하며 작게나마 냉동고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